일 분 영어로 영어 날개를 달자 부정사 마흔두 번째 시간 활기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지난번 시간에 이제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실제 그 문장의 주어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봤잖아요. 오늘은 이제 목적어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먼저 보실까요? He told me to text his girlfriend. 자, 여기서 텍스트, 문자를 보내는 게 누구죠? 목적어죠? 내가 그 여자친구에게 문자를 보내달라고 그가 말한 거잖아요. 이렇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문장의 실제 목적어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마찬가지 그녀는 그녀의 엄마에게 가방을 사달라고 부탁했단데 가방을 사는 건 목적어죠? 그녀의 엄마가 가방을 사는 거잖아요. 이렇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그 문장의 목적어가 되는 경우를 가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 I want you to go. 자, 실제 가는 것, 나는 네가 나와 함께 거기에 가길 원한다. 가는 건 누구죠? 목적어죠. 이렇게 목적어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자, 포인트를 볼까요? 그러니까 문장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자리에 만약에 이렇게 to부정사가 온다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그 문장의 목적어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마치 이거는 그 부정사 십 편하고 똑같아요. 제가 부정사 십 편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tell ask want 목적어 to부정사 암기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동사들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면 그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그 문장의 목적어가 된다는 거예요. 잘 이해되셨습니까? 살짝 어려우신가요? 네, 잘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파이팅!